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오늘도 시편 말씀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상고하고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시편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혹시 기억하세요? 예전에 제가 시편 구 편과 그리고 시편은 같은 시편이었다. 원래 같은 시편이었다. 그렇게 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 실제적으로요, 성경에 여러 번역, 번역본이 있는데요. 불가타역이라고 해서 칠십 인역에 따르면 이 시편 구 편과 시편을 같은 시편으로 그렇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저자는 누구라고 했죠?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라는 그, 어, 저자가 다윗이라는 그 표현은 구 편에 보면 앞별에 이제 그 앞에 표제라는 부분에 다윗이 지은 시라고 해서 아, 그렇게 나와 있고요. 구 편과 시편이 연결되어 있다면 시편 역시도 저자는 다윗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시편 구 편 말씀을 드릴 때에 이 시편은 답관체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도 기억하시죠? 예. 답관체라는 게 무엇이었습니까? 히브리어 알파벳을 따라서 지은 시편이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편, 시편은 라멧이라는 그, 어, 자음이 있는데요. 이 자음으로 해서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맨 마지막 타부라는 그런 어떤 철자가 있는데 끝까지 예, 그렇게 예, 앞에 철자를 사용해서 그렇게 이제 시를 짓고 또 하나님 앞에 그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편 구 편은 같은 듯 하면서, 하면서도 다른 점이 있습니다. 왜 뭐 같으면서도 같은 것 같지 않은 또 같은 느낌, 뭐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좀 볼 수가 있는데, 우선 시편 구 편을 제가 설명을 드릴 때에 시편 구 편은 찬양시였다, 감사시였다, 찬송시였다라고 제가 분류를 해 드렸습니다. 그만큼 감사와 은혜가 충만한 그런 시편이었는데요. 근데 시편 십 편은 조금 내용이 달라요. 조금 암울한 내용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좀 다윗이 시편 구 편에서는 앞에서 그냥 찬송과 감사와 그런 어떤 뭐 감격적인 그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찬양을 올려드렸다면, 시편 십 편은 웬일인지 압제당하는 그 연약한 사람들을 위한 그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일종의 탄원시였어요. 청원하는 내용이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만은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많이 위로를 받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청원을 드릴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공평과 또 공의가 카수처럼 흘러야 될 이 사회가 구조적으로나 또 아니면 여러 가지 모순점이 있었을 때 우리가 느끼는 어떤 불안감과 또 그 어떤 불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이것을 대신해서 아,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탄원했다고 하면, 청원했다고 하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앞에 탄원을 드리는 것, 청원을 드리는 것은 너무나 지극히 성경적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이제 다른 내용이 되어 있는데, 하여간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멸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소원을 담은 기도가 이제 시편 십 편에서 쭉 나오게 되는데요. 시편 십 편 일 절로 십팔 절까지 있는데, 아, 이 시편 십 편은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오늘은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두 부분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일 절과 오 절 사이, 이것은 악인에 대한 시인인 다윗의 탄식이 들어가 있어요. 또 육 절로 십일 절도 또 어, 악인에 대한 또 다른 그 다윗의 탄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일 절과 십일 절까지 살펴볼 것이고요. 다음 주에는 십이 절과 십사 절, 다윗이 이렇게 청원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셔야 되는데 응답하기도 전에 다윗은 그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사 절 그리고 십오 절로 십팔 절 그것이 원, 투로 해가지고 그렇게 예, 아, 시편을 이제 시편을 나눠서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그런 구조로 이제 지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시편 십 편 구 편과 다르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 편은 찬양시였고 감사시였고 이방을 물리치는 그런 하나님의 어떤 전능하심과 강하심을 나타나게 되었는데, 그런데 시편 구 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시편 구 편과 시편은 내용면에서 조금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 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시편 십 편을 우리가 묵상해 가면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무엇일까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대충 봐가지고 가장 많이 등장하는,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다는 걸 여러분 느끼실 거예요. 악인이라는 단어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많죠? 그래요. 시편, 시편에서는요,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어, 보응하심이 임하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기 때문에 다윗은 계속해서 악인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악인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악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악을 행하는 사람이 악인입니까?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제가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죄를 지었습니까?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죄를 지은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성경에 보면 다윗을 악인이라고 표현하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좀 우리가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악인이라는 것은 악을 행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일컬어서 악인이라고 하지 않고요. 이것보다 더 근본적인 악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부, 부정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우리 시대 무신론자들이 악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이 시편을 우리가 묵상하고 상고해 가야 합니다. 비단 이 시편뿐만 아니라 성경은 악인을 어떻게 규정하냐면 시편 일 편에도 마찬가지예요. 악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하나님이 없다는 사람이 악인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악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기 때문에 이들은 교만한 얼굴로 하나님께서 없다고 생각하니까 감찰할 사람도 없다고 말하면서 서슴없이 우리가 악인이라고 했던, 여겼던 그 악을 그렇게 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악인들은요, 저주를 부르짖는 사람들이에요. 스스럼 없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고요. 포악이 가득합니다만은 근데 양심의 화인을 맞아가지고요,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있는 사람과 하나님이 없는 사람, 어떤 차이가 있나요? 바로 이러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은 바로 아, 악을 행하더라도 그것을 회개하는 사람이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다고 부정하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아야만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시편 말씀을 더 깊이 이제 들어가게 될 텐데, 아까 말씀을 드렸죠? 아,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두 단락인데, 첫 번째 단락은 뭐냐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인데 다윗은 악인에 대해서 탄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악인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 하나님을 없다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일 절 한번 보시죠. 자, 일 절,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왜 다윗은 이렇게 제일 첫 번의 시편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어찌하여 왜 멀리서 계십니까? 어째 내가 지금 악인들로부터 환난당하고 있는 이때에 숨어 계십니까? 다윗은 지금 가장 답답하고 자신이 지금 마음에 이 문제로 말미암아 뭉쳐져 있던 것을 제일 먼저 표출하면서 하나님에 대하여 지금 탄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탄식은요, 다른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멀리 계시면 가장 먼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무관심하는 것처럼 여겨진다는 사실이에요. 심지어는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 다윗과도 같은 이렇게 답답한 심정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으신가요? 있죠? 저도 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그런 경험들을 다 하셨을 것이고요. 문제는 이러한 답답한 현상이 우리가 주님을 만날 그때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제가 확실하게 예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삶 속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다윗과도 같은 답답한 심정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무관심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숨어 계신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은 나와 멀리 계시는 동떨어진 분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시편 구 편에서 열방을, 이방 나라들을 무찌를 때에 하나님은 나의 요새가 되어주신다고 그랬어요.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윗은 노래했습니다마는, 그런데 그 밑으로 내려와서 이 시편 일 편, 어, 시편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환난 때가 닥쳤음에도 불구하고 요새 이기는커녕 왜 숨어 계십니까? 내가 숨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지금 숨어 계시다고 그렇게 여겨질 정도로 다윗은 답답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답답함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 나에게 무관심하십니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저렇게 승승장구하고 더 잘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고 더 그렇게 나를 공격해 옵니까? 하나님은 왜 숨어 계십니까? 그렇게 상황할 때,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 뒤에 말씀을 보니까, 자, 삼 절 말씀 보세요. 삼 절. 악인은 어떤 사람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악인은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기 보면 다윗이 악인으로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들을 그 특징을 보니까 악인은 욕망을 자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마음껏 욕심을 채우는 사람들입니다. 악인들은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소유해도 그 욕심을 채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 프랑스의 유명한 사상가, 제가 예전에 대학 때 읽었었던 그 책에 따르면 팡세라는 책을 제가 읽었던 적이 있었었는데요. 그 팡세에서 이 파스칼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에는 커다란 구멍이 있다는 거예요. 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홀에 사람은 무엇을 자꾸 채우려서 그 구멍을 메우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 마음의 구멍이 얼마나 깊고 큰지 그 어떤 것을 다 집어넣어도 이 구멍을 채울 수 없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세상을 다 집어넣어도 그 구멍난 마음은 메울 수 없다라고 한 것을 읽었던 것을 기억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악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마음의 욕심을 그냥 그냥 있는 그대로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자랑합니까? 오늘 새벽에 새벽 기도회 하면서 제가 묵상했던 내용이 바로 사사기였어요. 사사기였어요. 사사기에 보니까 삼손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면교사의 교훈을 주셨는데, 아, 삼손은요, 여호와의 영이 임해가지고 포도원에서 으르렁거리는 젊은 사자를 마치 염소 새끼 찢듯이 그렇게 찢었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삼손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능력으로 그것을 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만큼 힘이 세다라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수께끼를 만들었어요. 강한 자에게서 먹을 것이 나오고 또 뭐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온다. 뭐 이런 어떤 수수께끼를 낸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내가 사자를 찍어 찢었는데 그것을 너희들이 맞춰보라는 그런 자랑거리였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요, 세상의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자랑할 것은 내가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우리가 자랑할 것은 바울 사도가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니까요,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행하신 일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자랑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자랑거리가 나의 어떤 학력이 아니라, 나의 미모가 아니라, 재력이 아니라, 나의 젊음과 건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그리고 나 같은 죄인 중에 죄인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들은 그렇지 않죠? 자신이 욕심껏 채웠던 것들을 그렇게 자랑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는 사람들이었고요. 교만한 얼굴로 그렇게 사람들을 거칠게 또 환난에 빠뜨리는 사람들이 바로 이 악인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없다고 그렇게 여러분 느껴질 때 얼마나 우리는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상대적으로 보니까 교만한 악, 악한 사람들은요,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잘 돼요. 잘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악한 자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의인들을 괴롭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 이, 아, 그 뭐라 그럴까, 악한 자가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절에 보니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누구를 괴롭힙니까? 가련한 자예요. 가련한 자. 아, 참 우리 한글 번역이 참 저는 잘 됐다고 보여집니다. 가련하다는 것은 뭔가 마음이 좀 찡하게 하는 그런 단어 아니겠어요? 동정심을 불러일으키고 좀 도와주고 싶은 그러한 표현이 이 가련하다라는 그 표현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표현 가련한 자는요, 십이 절 한번 보세요. 또 어떤 사람으로 이렇게 에, 표현할 수 있냐면 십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냐면 가난한 자들이에요. 가난한 자들. 또 십칠 절에 보실래요? 이 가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을 표현했느냐? 다윗은 그 가련한 자를 겸손한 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니까 고아, 압제당하는 자, 이 사람들이 바로 가련한 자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아, 압제당하는 자, 겸손한 자, 외로운 자, 가난한 자. 세상 사람들의 먹잇감 아니겠어요? 악인들은 하나님 없으니까 계속 이 사람들을 짓밟는 거예요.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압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마음대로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사람들을 좌지우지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만한 자들의 특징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이 있어요. 다윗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할렐루야.
다윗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니 계신 것 같고 숨어 계시는 것 같고 그리고 하나님 부재 중에 계신 그런 느낌상 상황이 전개됐다 할지라도 그것이 악인들로 말미암아 그렇게 만들어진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는 것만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들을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도록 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다윗은 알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난한 자, 고아 압제당하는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다윗과도 같이 기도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실 뿐만 아니라 저렇게 완악하게 나를 압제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그런 무신론자들 그리고 그런 악인들이 있다면 자기 꾀에 자기가 빠지도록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이것은 지극히 하나님께 온당한 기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을 도왔던 모사꾼이 있었습니다. 정말 그가 베푸는 모든 지혜는 마치 하나님께서 베푸는 지혜와도 같을 정도로 정말 탁월한 그런 지혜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 편에 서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는 방법은 그보다도 훨씬 못한 사람들이 엉성하게 얽혀내는 그러한 모사를 통해서 그 모사가 성취되게 하니까 아, 압살롬을 도왔던 정말 지혜롭다라고 이렇게 할 정도 한 그 모사꾼은 스스로 죽는 그런 엄청난 결과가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이 자기 꾀에 빠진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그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바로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악인들은 말합니다. 교만한 얼굴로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이라고 다윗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은요, 자신들을 반대하는 자들을 멸시하고 확고하게 자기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바로 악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믿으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사절에 보니까 교만해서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만약에 그러한 분이 나의 직장의 상사이고 내 이웃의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나의 삶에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라면 미치는 사람이라면 다윗과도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간단하게 한 가지 더 우리 다윗의 시편의 두 번째 단락을 살펴보십시다. 육 절로 십일 절까지인데요. 여기에서 다윗은 악인에 관해서 두 가지 방식으로 어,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육 절하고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 제가 공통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이게 육 절이고요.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시작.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자, 여기서 공통점은 뭐냐면은요, 다윗은 악인의 말을 인용하는 거예요. 다윗의 말이 아니에요. 악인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육 절과 십일 절. 육 절에서 보니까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참, 이게 무슨 담대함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이런 어떤 담대한, 자신에 대한 확고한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무서운 사람들이죠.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또 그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자체는 아예 나의 안중에도 없다는 거예요. 나의 마음의 손톱만큼도 존재할 공간과 가치가 없는 분이시라는 것을 다윗은 악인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가져와서 그렇게 인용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또, 또 하나 이렇게 악인의 말을 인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악인들이 어떻게 행하는지를 그렇게 이제 다윗은 노래를 하는데요. 칠 절로 십 절까지 넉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악한 사람들 어떻게 행동하는지 분명히 나타납니다. 자, 시작. 그의 입에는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아멘. 자, 여기에 보니까 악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우선 말이 말이 상당히 악인스럽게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악인의 신체 가운데서 특별히 말과 관련된 기관인 입과 혀를 이야기하면서 악인들의 말을 이야기하죠. 그의 입에는 저주의 말을 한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한다는 거예요. 포악이 충만하고 그리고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하는 말마다 족족 사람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청소년들 심각하게 말이 오염되어 있는데요. 욕을 참 음, 뭐라 그럴까요? 입에 달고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거 참 심각하게 느끼셔야 되고요. 우리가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제는 그 욕이 하도 보편화되어다 보니까 이제는 보통 명사처럼 그렇게 불려지는 욕들도 많아요. 많습니다. 입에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됩니다. 입에 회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살리는 말, 회복시키는 말, 축복의 말, 감사의 말, 송축하는 말, 그리고 찬양의 말, 우리가 해야 할 말, 그 말들이 정말 무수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꼭꼭 죽이는 말들만 골라서 하는 거짓과 포악과 폭행과 폭언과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것들이 가득하다라고 다윗은 악인들의 말의 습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언어 폭력을 넘어가서 그 다음에는 이제 마음속에 있는 악인들의 특성을 이제 이야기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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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그 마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행동입니다. 행동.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드러내놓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요, 은밀하게 뒷담화하고요. 그리고 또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그렇게 악한 행동을 한다고 그렇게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봅니다. 언제 어떻게 내가 저를 죽일까, 그렇게 엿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자가 마치 굴에 엎드려서 어떤 먹잇감을 포획하는 것처럼 그렇게 노리면서 가난한 자, 가련한 자, 또 압제당하는 자, 고아들, 그 사람들을 노리고 있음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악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이 세상에서는요, 하나님이 안 계시면 반드시 약육강식의 원리에 의해서 이 악한 사람들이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결론과 그리고 그 최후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우리는 비록 연약하고 그리고 겸손하고 그리고 나의 어떤 권리조차도 내세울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압제당하는 외로운 사람들이면은 틀림이 없는 가련한 사람이지만, 그러나 이러한 가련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돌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압제당하는 환경, 그리고 악인들의 모든 언어폭력과 행동의 폭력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신실하시면 하나님은 충성스럽게 우리를 돌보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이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삶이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의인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임을 믿고 나머지 삼 일 동안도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예배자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주신